유창한 외국어 구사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인 시대. 그래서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유학. 하지만 비싼 비용 때문에 유학을 가기란 쉬운 일이 아닌데 한국에서 공부해도 외국인처럼 말할 수 있는 법 지금 공개한다. 학부모라면 한 번쯤 꿈꿔봤을 아이 유학. 시험 입시 위주의 답답한 국내 환경에서 벗어나 선진화된 정규 교육을 받으며 성장하기를 바라기 때문인데, 하지만 경제 불황과 급등하는 환율로 아이들 유학 보내기는 어려운 상황. 이런 상황에서 이상적이고 실질적인 영어 교육을 실현해온 영어 전문 교육 그룹을 만나보자. 미국 이십일 개 주 교육부에서 인증된 교육과정 K twelve는 현재 칠만 명이 넘는 미 공립학교 학생을 보유하고 있는 세계적인 미국 정규학교 프로그램이다. 이곳은 이처럼 우수한 커리큘럼을 국내 시장에 보급하여 교육의 국제화와 학생 경쟁력 향상을 높이는 데 이바지해왔다.
미국 정규학교 컨텐츠 및 커리큘럼을 개발 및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또한 이러한 정규학교 프로그램을 효과적으로 많은 학생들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필요한 학생, 학부모, 교사 및 학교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 버지니아주 교육부를 통해서 정식 졸업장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실용 영어 교육 전문기관인 이곳은 천구백팔십 년 비씨엠 Language Centers 설립을 시작으로 이천 년 주니어 영어 시장에 관심을 갖고 글로벌 인재 양성을 목표로 끊임없이 연구해왔다. 이천삼 년에는 캐나다 커리큘럼을 사용하는 씨에프에스 영어 유치원을 국내 최초로 설립했으며 이에 만족하지 않고 국내 영어 교육에 더 적합하고 세계적인 프로그램을 전달하고자 K twelve 프로그램을 만나게 된 것이다.
프로그램은 한국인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글로벌 리더 양성입니다. 이러한 교육 이념의 일환으로 저희는 이천 년도부터 전 세계에 있는 최고의 교육기관들과 파트너십을 추진해 왔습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의 목적은 우리나라의 학생들이 굳이 외국에 나가지 않더라도 최고의 선진 교육을 국내에서 제공받는 교육 목적으로 진행해 왔습니다.
K twelve 프로그램은 미국에서 직접 운영하여 학위 인증이 가능한 온라인 사립학교와 반포에 위치한 어학원에서 운영하고 있다. 온라인 사립학교에서는 미국 최고 정규 프로그램으로 영어, 수학, 과학, 영어, 음악, 미술 등의 차별화된 학습이 가능하며 온라인 교육 시스템을 통해 일 대일로 선생님과 공부하는 쌍방향 온라인 정규 학교이다. 미국 정규학교 인증서가 발급되며 유치원생부터 고등학생에 이르기까지 지역적인 제한 없이 교육이 가능하다. 또한 반포에 위치한 어학원에서는 현재 국내 유치원과 초등학생 학습 형태에 맞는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다.
유치부는 총 열 가지 과목을 수업하고 있으며 이 중 Language Art, History, Science, Math 네 가지 과목을 K twelve 커리큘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치부는 원어민 선생님과 최대 열 명의 아이들이 모든 과목을 영어로 수업하고 있으며 예술성, 사회성, 의사소통, 자기개발, 문제해결, 기술 함양 등 유치부에 꼭 필요한 요소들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미국 국공립학교 현장을 경험한 우수한 강사진으로 구성된 이곳은 미국 현지 학교 수업 분위기를 미리 경험하게 함으로써 유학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 또한 이미 체계적으로 구축된 프로그램은 실질적인 사교육비를 절감시켜준다.
I think the students really enjoy the K twelve curriculum. There are some things that they need more information on, and so I also use a picture dictionary where the K twelve curriculum may refer to animals from different parts of the world. They enjoy seeing those, but the stories and the fables that teach a lesson are universal, and so the students in Korea enjoy them as much as the children in the United States. And the curriculum is challenging. It's not just literature or listening to stories, it's writing, it's using grammar and, and mechanics, correct punctuation, and also learning to write correct sentences with good usage.
정규 교과과정 교재뿐만 아니라 씨디, 영상 교육 시스템 및 실질적 학습을 가능하게 하는 학습 기자재들을 통해 학생들에게 국내 교육과 차별화된 영어 교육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국제적인 교육 환경을 익히고 실질적인 영어 학습에 매우 효과적인 것이 큰 장점이다.
현재 국내에서 미국 정규 과정 수업이 늘어나는 가운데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학원에서는 가장 미국 현지 수업과 동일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스스로의 잠재 능력을 향상시켜 국제적 감각을 갖춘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자는 이념을 바탕으로 진정한 교육을 실현하고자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다.
네 가지의 교육 서비스 모델을 통하여 최대한 많은 학생들에게 미국 현지 교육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비씨엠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어학원 네트워크를 통하여 현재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 교육 서비스 모델을 통하여 오프라인 및 온라인 기술을 포함한 미국 현지 교사와 함께하는 맞춤형 온라인 교육 프로그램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사교육 인프라, 또한 국제학교, 외국인 학교, 대안학교가 갖고 있는 인프라를 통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네 번째, 그리고 가장 의미 있는 채널은 교육부와 함께 공립학교에 저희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네 가지의 전반적이고 체계적인 서비스 모델 공급을 통해서 저희는 우리나라의 교육 발전에 기여하는 대표 기업이 되겠습니다.
한국어에 대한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영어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선진 영어 교육을 실현하는 곳. 이곳은 오늘도 아이들의 잠재력을 깨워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